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햄버거거든요.
Favorite food 있어? 함버거지.
아니.
<laughs> 맨날 햄버거 먹는 이미지 있는데.
아, 진짜?
햄버거가
도영이 형이랑 비슷하다.
그래도 도영이가 제일 사랑하는 거는 맥도날드잖아.
아, 그럼.
난 진짜 얘가 볼 때마다 맥도날드를 먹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일화가 하나 있잖아, 나 그 옛날에.
돈 없냐고?
난 도영이가 돈을 아끼려고 <laughs> 맥도날드를 계속 시켜 먹는 줄 알았어. 햄버거를 좋아하는데 지금까지.
지금까지?
왜냐면 수제버거도 맛있고 그러잖아.
나는 솔직히 근데 수제버거보다 맥도날드를 좋아해.
그런데 얘가 얘기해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사줄게 이랬었었는데도.
나 돈이 없어서 그런 줄 알더라고. 나 <laughs> 그런 건 아니었고 맥도날드의 그 맛을 좋아해.
그러니까 나도 맨날 그 자주 먹는데
소스 맛? 약간?
아, 그리고 나는 맥치킨을 좋아해. 그냥 치킨버거, 맥도날드 치킨버거.
나는 그냥 더블버.
저는 사실 햄버거를 시켰는데요.
네.
햄버거가 아직 안 왔어요. 아쉽죠.
괜찮아요.
근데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행운버거를 시켰는데 정말 아쉽게도 어제까지 끝이었대요, 행운버거가. 제가 이 행운버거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연말 연초에 이 버거를 먹으면 한 해가 행운으로 가득 찬다 라는 슬로건을 맥도날드가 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걸 늘 생각하면서 먹었거든요. 늘.
Advertising을 잘했네.
햄버거 러버. 네, 매번.
그러네.
그리고 그게 콩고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런 소고기들보다 훨씬 건강하고 제가 진짜 사랑하는 맛인데 여튼 올해 2021년도 연말에 행운버거 나오면 또 먹어보겠고 오늘은 상하이 스파이스 그거 시켰습니다. 상하이 스파이스 그거.
같이 햄버거 먹으면 되겠다.
이건 뭐?
이건 뭐야?
어? 와, 니가 좋아.
형이 싸운 거라고.
이것도 찍어야겠네. 아, 이것도 찍어야겠다.
뭐야? 햄버거?
근데 좀 감동이야. 나 맥치킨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야, 이런 걸로 감동 받지 말라 했지 내가.
형 몰입하자고 형이 싸운 거야 이거.
이거 진짜 좀 이따 먹어야지.